네, 안녕하세요. 네, 본격적으로 이제 뭔가를 우리 눈에 보이는 걸 한번 띄워보려고 합니다. 어, 그러기 위해선 이제 진짜 뭔가 코딩 같은 걸 조금 해야 돼요. 네, 그리고 이제 폴더도 좀 만들 것들도 있고, 네, 천천히 잘 따라오시면, 예, 다 하실 수 있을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먼저 이 멤버라는 가장 하위 패키지에서 네, 패키지를 추가할 겁니다. 그래서 패키지, 네, 패키지. 패키지는 뭐 이제 자바에서 어떤 자바 클래스들을 구별하는 뭐 일종의 폴더 같은 거라고 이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패키지를 추가할 건데 요 기존 내용은 그대로 둔 상태에서 네, 컨트롤러라는 패키지를 추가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이렇게 어, 추가가 됐고요. 어, 혹시나 다시 이거 이렇게 모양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요 설정을 누르고 여기 Tree Appearance에서 네, Flatten Packages 요거를 체크해 놨으면 이제 저렇게 보이고요. 요게 체크가 안 돼 있으면 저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어, 뭐 본인이 편한 방식으로 보면 될 것 같고, 자, 그러면 호-, 컨트롤러 패키지가 만들어졌으면 네, 다시 new, 그 다음에 여기선 자바 클래스. 자, 클래스 이름은 홈 컨트롤러라고 지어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홈 컨트롤러라는 어, 자바 클래스를 하나 만든 거고요. 네. 자, 어, 제가 어, 얘기를 드리자면 이제 좀 배경, 이론적인 배경은 배제하고 좀 구현에 집중을 하는 내용으로 네, 그 강의를 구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좀 이론적인 부분이 필요하시다 생각하는 분들은 네, 조금 뭐 이제 스프링 공식 홈페이지라든지 아니면 뭐 좀 구글링을 좀 해 보시면 이제 그런 어 약간 설명 같은 부분들을 많이 참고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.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설명을 보는 것도 좋은데 이게 뭔가 눈에 보이는 결과물이 있어야 뭔가 구현하고 만들어내는 게 훨씬 더 수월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일단은 구현에 집중하는 내용을 먼저 좀 구성을 했고요. 네, 그런 이론적인 부분들은 또 지속적으로 추가할 예정입니다.
자, 그래서 컨트롤러라는 annotation을 이제 추가를 해줍니다. 그래서 어, IntelliJ가 좋은 거는 뭐 이렇게 그 자동 완성을 굉장히 잘 지원해 준다라는 거. 그리고 지금은 이제 커뮤니티 버전인데, 네, Ultimate 버전은 훨씬 더 지원해 주는 범위가 더 많다. 네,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됐고요. 자, 그래서 어, 그 우리가 보통 이제 뭐 가장 어떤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가장 기본 페이지가 열리죠. 네, 그래서 기본 페이지를 요청하는 method를 네, 정의를 합니다. 그래서 getMapping, 네, 기본 주소는 보통 이렇게 그냥 그 가장 뭐 기본 주소는 슬래시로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고요. 그 다음에 네. 자, 요 의미를 잠깐 말씀드리자면 이제 요런 기본 주소 요청이 오면 이제 요 method가 호출이 된다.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. 이제 요런 거를 가능하게 해주는 거는 다 이 스프링이 기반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, 이런 간단한 코드 작성만으로도 모든 기능이 다 어, 실행되는 거고요. 자, 그래서 기본 요청이 왔을 때 우리는 index라는 HTML 파일을 어, 브라우저에다가 띄우겠다. 어, 이제 요런 내용이라고 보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요런 return이 오게 되면 네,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프링이 또 중간에서 작업을 이제 뭔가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어, 예를 들자면 이제 얘는 어떤 의미냐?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네, template라는 폴더에 index라는 저 string을 곧이곧대로 그냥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어, 스프링이 이제 저 index라는 return을 가지고 아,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을 찾는구나. 어디서? templates라는 폴더. templates라는 폴더는 이제 여기 리소스에 여기 templates라는 폴더가 있어요. 이제 요거를 설정하는 건 이제 스프링의 view resolver라는 녀석이 어 이제 그거를 다 해주는 건데, 네. 자, 그래서 요 template 폴더에서 이제 우리가 네, 또 파일 추가를 하는데요. 여기서는 HTML 파일을 하나 추가합니다. 파일 이름은 index. 자, 그렇게 해서요. 어, 자, 여기다가 에이치투 태그로 네, hello Spring Boot.
그리고 앞으로 이 타이틀에다가 그 파일의 이름을 좀 써놓겠습니다. 파일의 이름, 지금 우리가 만든 파일의 이름을 여기 타이틀에다가 써놓을게요. 그래야 좀 여러분들이 어, 지금 이게 어떤 파일이 열린 건지 그런 거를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네. 자, 그래서 이렇게 지금 우리는 딱 요, 요거 컨트롤러 만들어서 요 method 하나 정의를 했고요. 그 다음에 template 폴더에다가 index 에이치티엠엘이라는 걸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이제 실행을 한번 해 봐야 되는데, 가장 이제 코딩했을 때 이제 실행하는 게 가장 네, 마음이 급하죠. 네. 자, 실행하는 방법은 지금 이제 여기에 이거 보시면은 어, 지금 우리가 어, 이 IntelliJ로 만든 프로젝트가 아니라 이제 그 스프링 공식 홈페이지에서 가져온 파일을 여기다가 이제 불러와서 하다 보니까 네, 실행 환경이 제대로 세팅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. 자, 그런데 뭐 그렇다고 어렵진 않고요. 자, 요 클래스, 요 클래스 옆에 보면 이렇게 재생 버튼 같은 게 있는데 요게 이제 실행 버튼이라고 보면 되고요. 요 클릭을 하고 여기 런이라는 메뉴를 한번 클릭해 보면은 뭔가가 이제 돌아가는 부분이 요 하단에 이제 보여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실행을 위한 준비를 하는 거고요. 처음에 실행할 때는 조금 시간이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, 어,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네, 실행이 이제 완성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실행이 완성이 됐으면 이제 우리는 브라우저를 이용해서 어, 이제 접속을 해보면 되는데, 예. 자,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? 어, 이 스프링부트는 네, 자동으로 브라우저가 실행이 되지는 않고요. 자, 그 주소창에다가 localhost. 자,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개발하고 있는 피씨가 일종의 서버가 된 겁니다. 그래서 그 어쨌든 뭐 따로 우리가 지금 어떤 뭐 구글이나 뭐 네이버나 뭐 이런 것처럼 뭐 도메인 주소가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의 피씨가 서버가 된 거고요. 그리고 아까 톰캣의 그 포트 번호를 이 application yaml 파일에서 팔공팔일로 잡아놨었죠. 이제 고로 그 정보를 가지고 이제 우리의 서버로 접속을 한다. 그런 개념이고요. 뭐 당연히 다른 피씨에서 이 주소를 친다고 해서 뜨는 건 아닙니다. 그냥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개발하고 있는 피씨에서 접속이 가능하다라고 보면 되고, 자, 그래서 이 주소는 이렇게 뒤에 이렇게 기본 주소가 요청이 됐다고 보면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어, 우리 서버를 가리킨다고 보면 되고, 이제 그 뒤에 이제 어떤 특정 주소가 붙는다라고 보면 되는데, 이제 슬래시 기본 주소는 보통 이렇게 주소값에 보이진 않고요. 그래서 이 기본 주소가 요청이 됐을 때 이제 이 method가 호출이 되는 거고, 그래서 이 method가 호출이 되면서 이 index 에이치티엠엘을 어, 띄워주도록 하는 거죠. 브라우저에다가. 그러니까 이 주소에 대해서 브라우저에 요걸 보여주겠다. 네, 그걸 이제 스프링이 중간에서 처리를 다 해주는 거죠. 그래서 이 index 에이치티엠엘에는 요 hello spring boot라는 요 내용을 출력하게끔 해 놓은 거고요. 그래서 그 우리 눈에는 이제 요 주소로 접속을 했더니 요 내용이 눈에 보여진다. 네. 그래서 어, 지금 여러분들은 네, 스프링부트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기본 주소를 요청하는 method를 만든 거고요. 이제 그 기본 주소 요청에 대해서 index 에이치티엠엘을 띄워줬고, 그 index 에이치티엠엘은 네, 여러분들이 어떤 내용을 썼느냐 그게 바로 이렇게 브라우저에 보여진다. 네, 지금 그 작업을 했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어, 또 이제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제 기능을 하나씩 하나씩 늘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